리플 XRP랑 함께 성실하게 달려가는 코인신사 채널입니다. 저는 언제나 업비트랑 빗썸, 현물 매매 원칙으로서 안정적인 길만을 권장드리고 있고요. 현실적인 비중 조절과 흔들리지 않는 원칙으로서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진심으로 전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시장이 하루 걸러가지고 상승 나왔다가 하락 나왔다가 반복적으로 흔들기 패턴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과연 그 이유가 뭘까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입을 다시 움직였기 때문인데요. 이 시진핑과 잘 해보고는 싶은데 시진핑은 만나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다. 이 한마디에 시장이 순간적으로 출렁였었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 트럼프가 단지 불씨를 붙였을 뿐이지 이미 시장은 그 전에 움직이고 있었어요. 이 새벽 시간대 데이터를 보면요. 내부 고래들이 숏 포지션을 계속 쌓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과 펀딩비가 동시에 상승을 하면서 위로 올렸다가 눌러버리려는 세력의 그림자가 명확했어요. 즉 잠깐 기대감을 올려놓고 위에서 이득 챙기자, 이런 계산된 움직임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트럼프 발언 직전에 이미 세팅돼 있던 구조였고요. 트럼프의 시진핑이 만나고 싶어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정치 외교적으로 보면 단순한 심리전입니다. 무역 협상이나 환율 협상을 앞두고 상대를 압박하기 위한 입놀림 전술이겠죠. 근데 이게 시장은 여기에 즉각 반응을 한다라는 거고, 특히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전통 금융보다 훨씬 더 민감하죠. 기본적인 불확실성이 생기면은 먼저 매수세가 멈추고 그 다음엔 혹시나 또 꼬이겠지, 이런 불안감이 퍼지면서 차익 매물이 나옵니다. 결국에 단기 상승에서 트럼프 발언 그리고 조정 하락세까지도 이게 지금 새벽에 일어난 순서입니다. 해외에서는 순간 반등이 있었지만 국내 시장은 거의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이 3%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단순하게 환율 영향이 아니라는 거예요. 국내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식었다는 뜻이에요. 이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한국 시장은 해외보다 훨씬 더 먼저 움츠러들게 됩니다. 그만큼 지금은 기대감보다는 방어가 우선인 시장이라는 거고, 그렇다면 앞으로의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트럼프의 말보다 고래들의 포지션이 더 중요합니다. 트럼프 발언은 단기적인 파도일 뿐인 거고, 하지만 고래들의 포지션은 시장의 조류를 다시 만듭니다. 이 숏 포지션이 과도하게 쌓였을 때는 반대로 숏 커버링이 터질 가능성도 커집니다. 그 순간이 진짜 반등의 에너지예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불확실성 속의 기회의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XRP 관점으로 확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XRP와 리플은 지금 단기 가격보다 훨씬 더 큰 구조적인 전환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ETF 심사 일정이 이어지고 있고요. 리플의 스테이블코인 RLUSD가 미국 기관을 통해서 실제 사용 인프라로 확장이 되고 있죠. 게다가 연준의 마스터 계좌랑 은행인가 추진까지도 정책 레벨에서 제도권 진입 준비가 착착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구조적인 흐름을 봤을 때 트럼프의 발언 같은 단기 이슈는 단지 시장의 노이즈에 불과하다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 XRP가 금융 백엔드로 진화 중이다라는 사실인 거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추가할 팩트가 있습니다. 에릭 트럼프가 최근에 인터뷰에서 간과 신장을 팔더라도 비트코인을 매수하라 관련 발언을 남겼는데요. 단순하게 극단적인 표현이 아니라 암호화폐에 대한 강력한 믿음과 투자의 우선순위를 드러내는 상징이겠습니다. 물론 간과 신장을 팔아라 이런 거는 문자 그대로 따라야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지금은 기회가 그만큼 왔고 리스크는 감수할 가치가 있다라는 메시지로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발언들이 특히나 비트코인 쪽에 집중된 것이기 때문에 XRP 분석할 때도 참고해야 될 거는 큰 흐름 그리고 제도권 진입에서 실제 사용 확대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즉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서 리스크 감내 수준이 올라갔다라는 신호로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시장은 심리랑 데이터가 정면으로 맞붙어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불안하지만 on-chain 데이터는 고래 지갑 숫자가 늘고 있고 거래소 이탈 물량도 꾸준하게 증가 중에 있어요. 이건 명백하게 매집 패턴인 거고, 즉 시장의 겉모습은 흔들려도 숫자는 오히려 누군가는 계속 모으고 있다는 걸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뉴스보다 숫자를 볼 줄 아셔야 돼요. 시장은 늘 그렇습니다. 뉴스는 파도를 만들고요. 고래는 그 파도를 이용해서 방향성을 바꿉니다. 지금처럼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커질 때일수록 이 숫자를 보고 구조를 보고 마음을 지킬 줄 아셔야 돼요. 트럼프의 말 한마디는 잠깐의 흔들릴 뿐이지 이 XRP의 본질은 이미 제도권 인프라로서 움직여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에릭 트럼프의 발언처럼 이 시장 안에서는 리스크 감내에 대한 태도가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두려워하기보다는 관찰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준비된 자만이 그 반등의 순간을 잡을 수가 있겠죠. 실제로 이번 달 들어가지고 XRP가 15% 정도 하락했습니다. 3달러 심리 저항선 밑에서 계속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표현만 보면은 끝난 코인 아니냐라는 말이 나올 법한 상황도 맞아요. 하지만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거는 어디서 수요가 쌓이고 있는가, 이게 결국에 본질이겠죠. XRP의 월봉을 길게 보면요, 1.6달러에서 2달러 구간이 과거 불장의 출발점이었던 자리입니다. 2020년에서 2021년 불장 때 이 구간 돌파하면서 리플이 SEC 소송을 맞으면서도 3달러를 넘어가지고 3.4달러까지 폭등했죠. 지금도 정확히 그 자리, 바로 그 과거의 출발점 위에서 다시 멈춰 있습니다. 즉 과거의 상승의 근원이었던 수요 구간이 다시 바닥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최근에 24시간 동안 3천만 XRP, 달러로 환산하면 약 7,400만 달러, 우리 돈으로는 1,000억 원에 가까운 물량이 고래 지갑들로 이동을 했는데요. 이건 단순한 트레이더의 매수세가 아닐 겁니다. 10만 개에서 1천만 XRP를 들고 있는 대형 지갑에서 조용히 그리고 꾸준하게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구조인 거고, 가격이 크게 안 오르는데 거래량이 늘고 있다고 한다면 그건 누군가가 시장을 흡수 중이라는 뜻이겠죠. 이건 과거에도 불장 직전에 반복됐던 패턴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제도권 쪽에서 또 다른 움직임이 있습니다. 리플이 후원하는 에버너스 홀딩스가 SPAC 합병을 통해서 10억 달러 이상을 조달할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 자금이 단순 기업 운영비가 아니라 XRP 기반의 재무자산, 즉 treasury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밝혔어요. 이 규모면 현재 XRP 유통량의 약 0.75%, 4억 3,500만 개를 매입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게 90일 동안 분할 매수된다? 하루 시장 유동성의 20% 가까이를 차지하는 거겠죠. 이건 가격을 움직이기에 충분한 에너지로 보여지고 있고, 물론 이런 자금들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투입될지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 자체가 만들어졌다는 게 상당한 변화겠죠. 지금 XRP가 2.4달러 근처에서 움직여주고 있죠. 이 구간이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마지막 지지 구간이에요. 2.5달러를 회복해야지만 시장의 심리가 반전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관문은 3달러, 그리고 올해 초고점 3.4달러, 이 세 가지 구간을 돌파한다? 그럼 XRP는 다시 한번 상승 폭풍의 구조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즉 지금은 폭풍 전 고요의 단계인 거고, 지루하고 조용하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숫자들이 움직이고 있는 타이밍입니다.
현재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공포가 커질수록 거래소로 물량이 유입되죠. 그런데 반대로 고래들은 물량을 빼가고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심리의 역전인 거고, 공포 속에서 매도하고 침묵 속에서 사들이겠다는 세력이 있다는 뜻이에요. 이 시장 심리가 항상 한쪽으로 쏠릴 때 반대쪽에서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겠죠. 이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겠습니다. 현재 구간들 전략적으로 보시면은 2.4달러 지지 확인, 그리고 2.5에서 2.6달러 돌파, 3달러 회복 순서로서 움직임을 추적하셔야 되는 거고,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2.5달러 넘어가면은 1차 진입하고, 또 3달러 돌파했을 때 2차 진입, 반대로 2.4달러를 종가 기준으로 두 번 이탈하면은 일시적으로 비중을 줄여나가면서 다시 관찰하는 게 안전하겠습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시나리오 기반의 원칙 매매인 거고요. 가격이 아니라 구조, 또 구조 안에 숫자, 숫자 안에 심리를 읽어나가는 거. 지금 XRP 시장은 겉보기엔 조용하지만 내부에서는 거대한 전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고래의 흡수, 리플의 treasury 계획, 그리고 수요 구간에서 버티는 가격 구조, 이 모든 게 하나의 방향으로 정렬이 될 때 우리가 그동안 기다려왔던 상승 폭풍은 아무도 예상 못한 순간에 시작이 될 겁니다. 지금은 조급하셔야 될 타이밍이 아니에요. 이 시점을 버텨내는 분들만이 다음 상승 랠리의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해당 지표들, XRP에 관련된 실시간 속보 흐름 타점들까지도 우리 신사 채널 차원에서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이에 따른 단기 반등 타점에서 빠르게 실시간 브리핑 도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신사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실시간 커뮤니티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한 가지는요. 이 투자 시장이라는 게 기회보다 생존이 먼저고 그 생존의 핵심은 결국에 현물 매매의 안정성에 있어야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현물 매매를 그렇게 자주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하게 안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이 아니기 때문에 감정이 있고 피가 도는 사람입니다. 이 시장은 24시간 쉴 틈 없이 돌아가겠지만요. 우리가 그 모든 흐름을 전부 다 대응할 수는 없다라는 거. 특히 한 번이라도 청산을 경험을 하게 되면은 그 손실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무너지는 경험이 될 겁니다. 이 멘탈이 흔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부셔져 가지고 일상 자체가 무너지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봐왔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가진 자산이 1억인데 한강뷰 60억짜리 아파트를 사고 싶다라고 해서 59억을 대출받는다 생각을 해보세요. 겉으로 보면 멋있고 대단해 보이겠지만 그 안에는 지옥 같은 압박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달 쏟아지는 이자들, 관리비, 유지비를 버티다 보면은 결국에 무너지겠죠. 그게 바로 과도한 레버리지의 본질인 거고, 감당할 수 없는 욕심은 결국에 모든 걸 잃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선물 매매라거나 고레버리지 매매는 처음엔 빠른 길처럼 보이겠지만요. 그 끝은 대부분 낭떨어집니다. 이 시장의 변동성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요. 그 한순간의 흔들림이 모든 것들을 앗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은 오래 남는 사람이 이기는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남는 방법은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단단한 기초에서 나오겠죠. 현물 중심 매매, 안전한 자금 운영, 감당 가능한 리스크들, 이 세 가지를 꾸준하게 지켜내는 게 진짜 실력인 거고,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쓰고 계신 업비트나 빗썸, 그 익숙한 현물 거래소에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할 줄 아는 거, 그게 결국에 시장에서 살아남는 핵심이겠습니다. 이 빠른 수익보다 중요한 건 잃지 않는 매매라는 거, 불안한 이익보다 더 중요한 거는 평온한 수익이라는 거.
결국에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은 가장 빨리 버는 사람이 아니라요, 가장 안정적으로 버틴 사람입니다. 이번 주 시장에서 가장 크게 반응한 건 바로 크로노스였습니다. 트럼프 미디어 그룹과의 연계 발표가 나오면서 강력한 호재가 붙었고 크로노스는 단숨에 치고 올라갔는데요. 3일 만에 무려 2배가 넘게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세를 기록 중에 있는데, 그런데 저는 이런 상황들 보면서 바로 솔라나를 떠올렸습니다. 왜냐하면 크로노스랑 솔라나는 과거부터 정비례 관계를 자주 보여왔기 때문인데요. 크로노스가 움직이면 일정 시차를 두고 솔라나가 뒤따라가는 이런 흐름들이 반복돼 왔었고, 투자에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가 있다는 거. 과거 차트 패턴을 통해서 크로노스가 먼저 올라가는 경우에 솔라나의 상승도 이어진다는 걸 충분히 예상이 가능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 근거를 바탕으로서 실제로 커뮤니티 방에서 솔라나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똑같이 나왔습니다. 솔라나가 강력하게 반등을 했고 미리 제시드린 매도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도달을 하면서 회원분들께서 수익 실현을 하셨고요. 이게 바로 시장을 분석하고 과거의 흐름에서 미래를 읽어낼 줄 아는 힘입니다. 단순히 운이 아니라 데이터와 패턴에 근거한 전략이었고 그 전략이 그대로 현실에서 증명된 겁니다. 지금도 on-chain 데이터 보면 여전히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시장이 우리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있다는 신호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타점도 공지드린 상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같은 시기에 같은 투자금을 들고도 어떤 사람은 손실을 보고 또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십니다. 그 차이는 시장을 읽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느냐, 어떤 코인이 더 먼저 움직일 것이냐, 이런 것들을 읽고 못 읽고 차이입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돼지고기를 들고도 누군가는 김치찌개만 끓이는 사람이 있고 또 누군가는 동파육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결국 투자는 시장 상황에 맞는 매매를 하느냐 아니면 똑같은 방식만 계속 고집하느냐, 이 차이인 겁니다. 이번 크로노스랑 솔라나 사례 자체가 시장의 역사적인 패턴을 제대로 읽어내면은 그게 바로 수익으로 연결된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고요. 특히 요즘 들어 테마가 확실한 알트코인들로 유입되는 빈도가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죠. 그중에서 시장을 강력하게 주도하고 있는 것은 단연 중국 관련 테마입니다. 중국 정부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이 발표되면서 중국 관련 코인들이 무려 30% 이상 강력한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는 건데요. 실제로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와중에서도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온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겠죠. 이런 것들이 분명히 9월달 본격적인 alt 시즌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탄인 거고, 저는 이런 흐름들을 실시간 모니터링하면서 솔직히 소름이 돋았습니다. 지금 시장이 우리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열어주고 있다는 거고, 실제로 중국 관련 코인들 이미 신사 채널 단기 종합방통에서 추천드린 바가 있었고 이미 수익 실현까지도 완료된 상황입니다. 오늘 새벽 4시에 매도 체결된 온톨로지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매도 타점을 걸어놨었기 때문에 깊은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매도 알람 사인을 드렸고요. 신사 채널 커뮤니티 회원분들께서는 잠을 자다가도 이번에 수익 실현이 되셨었죠. 단순하게 미리 목표 타점에 매도만 걸어놨을 뿐인데 회원분들 계좌는 지속적으로 수익이 올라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잠을 주무시거나 여행을 가시거나 업무를 보시거나 무엇을 하든 상관없이 타점을 미리 제시드렸었기 때문에 나는 놀거나 일하거나 쉴 때도 돈은 계속 굴려가면서 수익을 쌓아나가고 있다. 이게 바로 핵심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멈추질 않습니다. 앞으로 웹3, NFT, 메타버스, 그리고 RWA 실물자산 토큰이나 트럼프 관련 코인들까지 새로운 테마가 차례대로 불붙을 가능성이 높은 거고, 과거에도 시장은 항상 특정 테마를 중심으로서 순환 장세를 보여왔었죠.
지금이 바로 그 흐름이 바뀌는 초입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정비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단순하게 보유 종목을 늘려나가는 게 아니라요. 다가올 테마에 맞게 전략적으로 재편할 필요가 있는 거고, 제가 앞으로 날카로운 타점에서 신규 추천드릴 예정이고 실질적인 기회를 만들어 드릴 예정이에요. 시장은 언제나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웃어줍니다. 이번 흐름도 놓치지 않고 함께 잡아가시길 바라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신사 채널에서는 XRP 리플에 대한 단기 고점 라인을 제시드리고 실제로 4,850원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서 다시 저점 라인에서 추가적으로 분할 매수를 드리고 있는 XRP 리플 전용 타점방, 그리고 알트코인 시장 테마에 맞게 효율적으로 제시드리는 알트코인 단타방, 그리고 챗GPT AI 인공지능을 활용한 단기 타점방까지도 이렇게 총 3개의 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이는 번호로서 문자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입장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최근에 많아지셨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상 무슨 일이 있어도 업비트, 빗썸, 현물 매매로서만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를 잘 활용하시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이 세 가지 방으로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구독자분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리플 전용방입니다. 리플 전용방에서는 말 그대로 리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기 고점과 저점, 그리고 장기적인 관점에 대한 타점과 리플에 대한 시장 브리핑을 안내드리는 방이고요. 이 리플 전용방에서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 타점으로 단기 고점과 단기 저점에 대한 타점을 활용을 하시되 신경 쓰는 매매가 아니라 목표가에 미리 걸어놓고 미국 시장이 활발한 새벽 시간대 혹은 업무 시간대도 신경 안 쓰면서 수익 실현과 저점 추가 매수 타점을 활용하는 방향으로서 안내 도움 드리고 있어요. 리플을 무조건 장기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메인 비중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되 일부 비중은 단기 고점과 저점을 살려가면서 비중과 수량을 늘려나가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으로서 운영하시는 것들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단기 타점의 종합방입니다. 리플을 몰빵으로 장기적으로만 보유하다 보면 결국에 시장의 흐름을 놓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을 활용하시면서 적극적으로 투자 전략으로 살려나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좋은 엔진의 리플 코인을 보유했으면은 그 엔진이 잘 활용될 수 있도록 좋은 기름과 엔진 오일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안내드리고 있는 단기 타점의 목표 타점, 성향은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만 접근하시는 걸 항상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지금 시장이 안 좋은 단기적인 알트코인이 가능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지금 시장에서 단기 타점이 불안하다라고 느끼시거나 알트코인을 공략하는 게 맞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시장의 테마에 맞는 코인이 아니라 이미 급등이 나왔거나 주목을 받고 있지 못한 코인들을 공략을 하거나 혹은 목표 타점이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혹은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단기 고점의 타점을 찾지 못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에 투자 시장은 순환적으로만 흘러가기에 적당한 알트코인들을 비중에 맞춰가지고 병행하면서 여기서 나온 수익들로 리플의 단기 저점 매수의 계획을 통해 가지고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도록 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타점은 말 그대로 단기 타점답게 수익 실현하고 나면 사실 그 이후에 더 상승하던 떨어지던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시간 또한 바빠가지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항상 말씀드린 이런 목표 타점에 미리 걸어두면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반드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종합 브리핑방인데요. 중요할 수 있는 속보, 시장 브리핑에 대한 핵심 내용들을 전달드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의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까, 이런 중요 핵심 내용 같은 것들을 전달드릴 뿐만 아니라 메이저 코인과 그리고 수익과 중장기적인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리면서 단기적 관점보다는 조금 보유 기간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목표 타점 자체를 높게 보는 방향으로서 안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 대표적으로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목표 타점을 높게 276원의 종합브리핑방에서 타점 안내드리면서 여유롭게 약 5일 정도 보유하면서요. 도지코인이 상승이 연달아 나오고 있을 때 오히려 과감하게 370원의 목표 타점을 안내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잘 나오고 있을 때는 대부분 여기서 더 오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항상 적당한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는 것들을 목표로 잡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세 가지 방 입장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업비트, 빗썸으로서 현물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 조절과 원칙 매매를 통해서 일하거나 바쁜 와중에 신경 쓰시는 매매보다는요, 여유롭게 매도 걸어놓고 편하게 신경 안 쓰시면서 제대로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리플 XRP 투자에 있어서 이제는 two track 전략이 반드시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무턱대고 몰빵하거나 반대로 또 손 놓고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어요. 첫 번째 트랙은 매달 분할 매수하시면서 시장이 빠지든 말든 일정 비중으로서 리플을 꾸준히 모아 나가시는 겁니다. 이거는 시간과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전략인 거고, 그리고 두 번째 트랙은 남은 현금 비중으로 알트코인 단타로서 굴려나갑니다. 수익이 나면은 그거를 다시 리플에 재투자하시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드는 순환 매수 전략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단타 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단타 매매 중독되면 끝장입니다. 이 매매 중독을 절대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 예를 들어 가지고 시장이 과열인데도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 이런 조급한 생각에 RSI 지표가 이미 고점인데도 불안해서 또 들어가고 결국에 수익은커녕 손실만 쌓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확률이 높은 날만 진입을 하세요. 그리고 시장 전체가 과매도 구간일 때, 비트코인 기준 RSI가 바닥을 찍을 때, 그때 알트코인 중에서 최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이 과매도의 경우 MACD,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과 일목균형표 참고해서 신중하게 매수 진입 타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예 매매를 쉬는 날도 반드시 있어야지 진짜 단타인 거고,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서 챗GPT가 등장을 합니다. 저희는 챗GPT를 단순한 도구로 쓰지 않습니다. GPT한테 오늘 확률 높은 진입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게 맞춤 프롬프트를 사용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저의 실전 매매 노하우 30%를 덧붙여가지고 GPT 시그널을 보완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GPT 검색력과 활용 전략을 이용해가지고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서 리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만 오픈합니다. 그냥 GPT 쓰는 법이 아니라 투자로 연결되는 GPT 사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